부림절 뭐냐 할 때에, 와, 이거 다 얘기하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절기들이 있어요. 제가 엄청 많이 얘기했습니다. 이거 봄절기는 봄에 있는 절기들이 총 4개 있다고 보는데 유월절, 초실절, 무교절, 오순절 4개 있습니다. 요거는 초림 예수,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죽으셨죠. 그리고 이 부활의 첫 열매로 다시 사셨습니다. 그래서 죽으신 예수님은 다시 사셔서 새로운 삶을 이제 사시는 거예요. 그걸 우리의 모형으로 첫 열매로 보여주신 거예요. 그죠? 이 초실절, 부활의 첫 열매로 무교, 7일 동안 무교의 삶을 삽니다. 죄 없는 삶 말입니다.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죄 없는 삶이 7, 7, 49, 7번 더해지면 오순절이 옵니다. 오순절. 자, 여러분들이 예수께 죄를 옮겨서 새로 태어납니다. 그리고 무교의 삶을 사는데 온전히 살면 오순절이 오는 거예요. 오순절은 무슨 날이냐? 선물 주시는 날이에요. 그래서 말씀과 성령, 진리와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예배하는 예배의 영이 확 쏟아집니다. 그럼 그때부터 일어나는 일이 뭐냐면 여름 시즌이에요. 여름 시즌, 밀추수, 그 다음 과일 추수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열매를, 이 선물을 가지고 추수의 일들을 한다. 이게 여름에 땀을 흘리는 행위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봄이 나타내는 의미가 있고 여름이 나타내는 열매가 있어요. 봄은요, 준비예요, 준비. 예수께 죄를 옮겨서 선물을 받는 내 삶의 낯을 준비하고 이제 추수를 준비하는 게 봄이라면, 여름은 열심히 땀을 흘리는 게 여름입니다. 이게 여호와의 계절이에요. 여호와의 계절. 열심히 땀을 흘리면 가을이 옵니다. 나팔 빡 붑니다, 여러분. 이때는 이젠 주님 오신다, 이제는 추수가 일어난다, 나팔 부는 거예요. 그죠? 대속죄일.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이 나팔절부터 대속죄일까지 열흘 동안에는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회개하고, 내가 혹시 니한테 잘못했나? 미안하다, 미안하다. 내가 저번에 내 돈 안 갚았나? 미안하다. 요구하는 거예요. 돈 빨리 갚으십시오. <laughs> 야, 사람한테 빌려놓고 그거 안 갚으면 그거 안 됩니다. 그죠? 이거 하나님 나중에 가면 물을 겁니다. 너 왜 걔한테 돈 안 갚았냐? 이거요. 이 대속죄일까지의 그 기간 동안에는 그런 죄, 남아있는 빚을 다 청산하는 기간이 열흘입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지도 않은, 생각나지 않는 건 대속죄일날 금식하면서 하나님 생각 안 납니다. 하나님 그래서 금식할 테니까 하나님 그 죄 용서해 주십시오. 그게 대속죄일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4일 기간을 줘요. 그 7월 14일이 이제 초막절, 장막절인데 4일 딱 기간 주고 그 4일 동안 생각나도록 만듭니다.
그거예요. 그리고 여기 장막절, 이 수장절이라는, 그래서 이 추수한 것을 저장하는 절기입니다, 여러분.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우리 개인의 영역에서 선물을 준비했던 일들, 그 다음 추수를 감당하면서 이방인의 충만한 수와 유대인의 남은 자들을 이렇게 돌아오게 하는 일들에 대한 추수, 열매를 가득히 안고 주님 만나는 날이 저기 장막절인 거예요. 이게 여호와의 일곱 절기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의 일곱 절기. 근데 나머지 두 절기, 이건 이제 겨울이에요, 겨울. 그래서 겨울이 시작될 때 수전절이 있고요, 겨울이 마칠 때쯤, 딱 지금쯤입니다. 이때 부림절이 있는 거예요. 이때는 수전절 하누카 같은 경우에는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 어렵죠. 하여튼 적그리스도의 모형이 딱 나타나가지고 이 교회를 핍박하는 얘기. 여기 지금 부림절 같은 경우에는 하만이라는 이 아말렉 족속이 나와서 교회를 핍박하는 얘기. 결국 겨울은 춥고 배고프고 고통스러운 기간이다 이거예요. 이 기간이 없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핍박과 환난과 유혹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렇게 여호와의 절기 내지는 여호와의 모에딤 계절을 보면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을 알아. 계속해서 아, 지금은 이때쯤이겠구나. 지금 그럼 어디쯤 왔겠습니까? 요 절기에 의하면 뭐 여름, 그죠? 이방인의 충만한 수와 유대인의 뭐 남은 자들이 막 돌아오는 기간일 수 있겠고, 그죠? 겨울 저거는 특별한 기간이거든요. 저건 여호와의 절기에 해당하지 않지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 너희는 이렇게 이겨야 된다 하고 하누카를 딱 가르쳐주고 부림절을 가르쳐준 거예요. 이 팁이에요, 팁. 그죠? 여름쯤 와 있겠다. 그리고 겨울은 준비하고 대비해야 되겠다 이겁니다. 이거예요. 그죠? 그 중에 오늘이 어떤 절기냐? 부림절 절기예요. 부림절 절기. 겨울의 끝에, 그죠? 마지막 역전. 완전히 이 원수의 어떤 궤계, 원수의 어떤 책략 이런 것들이 다 무너지는 날이 바로 오늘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푸르 하면은 히브리어 아닙니다. 아카드어예요. 아카드어. 뭐 아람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 아카드어입니다. 그래서 요 제비라는 뜻인데 점토로 만든 주사위 모양의 제비예요. 직경 25cm에서 한 요 정도 되는 주사위가 커요. 커요. 지금 그 고고학자들이 발견한 게 바로 저겁니다. 요게 여기 살마네세 3세 기원전 9세기니까 여러분이 그 부림절 에스더 사건이 뭐 BC 474년 뭐 요때 얘기라면 뭐 5세기죠, 5세기. 그죠? 그러니 그 훨씬 전에 점치는 도구로 부르가 만들어졌습니다. 부르. 그러니까 요렇게 던지는 거겠네요. 요렇게. 요거요. 근데 막 숫자가 적혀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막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하겠다 이런 게 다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 뭐 아달월 13일 날 장대를 단다, 뭐 요런 게 이렇게 쭉 적혀 있는 거예요. 그 아카드어를 해석을 해보니까 뭐 다른 날에는 뭐가 있고 다른 날에는 또 뭐가 있고 이렇게 되어져 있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살마네세 3세가 점치는 도구로 푸르를 사용했는데 그 해의 길일을 정하기 위해 제비 뽑는 관행이 있었다. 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푸르, 저게 푸르다 보시면 되고, 그 다음 에스더서에만 이게 나타납니다. 신약에도 없고요, 구약에도 없습니다. 오직 에스더서에만 이 푸림절이 있다. 그죠? 그리고 아달월 13일이 본래 그날인데 요때가 이제 그 제비로 뽑은 날이고 에스더 금식일입니다, 이때는. 그리고 13일이 지난 14일 날 이제 부림절이고, 15일이 수산부림이라 해가지고 이방인들이 지키는 부림, 이방 지역에서 지키는 부림이 바로 오늘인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지키는 부림하고 이방 지역에서 지키는 부림이 다르다 이겁니다. 14일, 15일 이렇게 차이가 난다 보시면은 되겠다. 그리고 오즈네이 하만이라고 요때 이제 특별한 음식을 먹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만의 귀, 그래서 이 죄인의 귀를 자르던 관습이 그 당시에 있었기 때문에 하만의 귀를 먹는 전통을 가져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준비해 왔거든요. 우리가 옛날에 한번 이거 먹은 적이 한번 있습니다. 수요 기도회 때. 그래서 오늘 지금 먹읍시다. 그래서 이 하만의 귀, 그래서 하만의 귀를 물어뜯는 기분으로 드셔야 됩니다. 하만의 <laughs> 귀를 물어뜯는 기분으로 드셔야 하겠다. 저도 안아주세요. 예. 예. 그죠? 요거 본래는 좀 크게 만들어요. 요건 그냥 코스트코에서 <laughs> 쿠키하고 잼하고 같이 사서 부은 겁니다. 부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다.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드셔야 된다고요? 귀를, 하만의 귀를 뜯듯이. 하만의 귀 맛 어떻습니까? 맛있죠? 예. 조금 이따 얘기하겠지만 이 하만 이놈이요, 아말렉 자손이요, 끈질긴 놈입니다. 이거 끈질긴 놈이에요. 그냥 이게 옛날 얘기구나 하고 읽으면 재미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구속사를 이루어 나가는 과정에서 끈질긴 놈 한 놈이 있어요. 여러분, 끈질긴 놈입니다. 어떤 놈은 질병으로 딱 붙잡고 있고요. 어떤 놈은 어떤 저의 어떤 기질로 딱 잡고 있고요. 이 끈질긴 놈이 오늘 장대에 매달린다 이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그의 귀를 잘라서 우리가 지금 뜯어 씹어 먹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놈아, 이놈아. 오늘 우리가 역전을 선포하는 거예요, 역전을. 그죠? 여태까지 내가 정말 주님께로 막 달려가고자 했을 때 계속해서 가로막았던 그 끈질긴 놈이 오늘 완전히 마지막 날이다 너, 이거예요, 이거. 매년마다 이게 찾아옵니다. 얼마나 은혜입니까? 얼마나. 그죠? 오즈네이 하만, 그죠? 이 사단의 귀, 그죠? 잘라서 먹는다 이거예요. 그리고 에스더서를 함께 읽는데 하만의, 우리 저번에 이거 한번 해봤습니다. 하만이라는 이름이 나오면 발 굴려요. 이게 이제 어디서 나타나냐면 이 아말렉이라는 이름을 완전히 도말할지니라 할 때 그 표현 때문에 이 하만이라는 이 단어가 나타날 때에 그 소리가 안 들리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막 뭘 이렇게 기구를 막 돌리기도 하고 막 책상을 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여기 에스더서 말고 출애굽기 17장에 있는 그 아말렉 본문을 읽을 때 아말렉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된다고요? 이거 하셔야 된다고요. 이해되시죠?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공감각적으로 지금 <laughs> 그죠? 그죠? 뭐 미각, 청각 모든 것들 다 활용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교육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사단 이놈의 이름을요, 우리 도말해버리는 거예요. 도말. 내 인생에 이제 너는 끝이야. 다 지워졌어. 이거예요. 그죠? 그게 막 믿어지면요, 더 크게 막 발을 굴리세요, 여러분. 아말렉이라는 이 단어가 나타날 때. 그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질병, 어떤 영적인 문제, 모든 것들이 오늘 끝났다. 너 오늘 제삿날은 좀 그렇네. <laughs> 제삿날. 너 오늘 죽었어. 이거예요. 죽었어. 그죠? 제가 이번 주에 아까 이제 수요 오전 기도회 할 때 이 창세기 25장 본문을 좀 읽으면서 참 은혜가 되었어요. 여기에서는 창세기 25장에 가보시면요, 오늘따라 이 야곱과 에서 얘기인데 26절에 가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야콥이라는 이 이름이 발꿈치라는 뜻이고, 근데 여기 지금 22절에 가보니까 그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할 때 이 싸우다라는 이 단어가 라차흐라는 단어인데 으개다라는 단어예요. 그래서 이건 일방적으로 누군가에게 으겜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리브가가 뱃속에서 쌍둥이 중에 한 놈이 이 작은 놈을 계속해서 으개고 압박하고 이걸 완전히 뭉거뜨리려는 어떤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을 직감하고 하나님께 묻는 장면인 거예요. 이거 하나님, 이 지금 배가 심상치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할 때에 싸운다. 나중에 큰 놈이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압박하는 놈이 나중에 이 압박 당하는 놈에게 다스림을 받게 될 것이야. 이걸 가르쳐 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 야곱이 나오려고 하는 순간까지도 에서가 짓밟습니다, 여러분. 짓밟아요. 니는 나오지 마. 너 나오면 끝이야. 이게 여러분 적 그리스도의 영이에요. 적 그리스도의 영. 예수님이 오시는 거 막으려고 했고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려는 걸 막으려고 할 겁니다, 여러분. 적 그리스도의 영이 누구에게? 에서에게 있었다는 얘기 이거예요. 그래서 태 안으로 집어넣는 겁니다. 이거를 집어넣어요. 그러니 어떻게 합니까? 야곱 발꿈치를 잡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잡고 얘가 밀다가 당길 그때에 쑥 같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겼죠? 그러니 여러분, 야곱이 이기는 자 아닙니까? 사단보다 더 끈질긴 놈이 야곱입니다, 여러분. 성도의 이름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여러분, 여러분들이 야곱입니다. 야곱. 사단은 여러분들의 부르심이 잉태하고 출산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막는다고요. 막는다. 그런데 이 야곱은요, 딱 붙잡고 그 발을 딱 발꿈치를 잡고 확 나와버립니다, 여러분. 승리예요, 승리. 으겜을 당하고 막 압박을 당할 때는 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아무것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역전케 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아멘. 네. 그리고 제가 이 화요일 날 이 다니엘즈 이 북한 위해서 막 기도하는 모임에서 제가 지금 느헤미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북한 얘기 같이 하고 있는데, 여기 느헤미야 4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느헤미야 4장 7절에 보면 산발랏, 도비야 이런 사람들이요, 성 틈이 막 메워져 가는 거를 봤더니 그죠? 분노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적 그리스도의 영이라고요. 적 그리스도의 영. 분노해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8절에 보니까 꾀하기를 그곳을 요란하게 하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란하게 하자라는 이 단어가 곁길로 가게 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곁길로 가게 하다. 이 토아라는 단어, 곁길로 가게 하다 이렇게 놨어요. 미혹이죠, 미혹. 그래서 무언가 이게 막 이 성벽을 막 방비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 재료 그렇게 쓰면 안 된다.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렇게 섞어야 된다. 미혹입니다. 무너지게 만드는 거예요. 무너지게. 곁길로. 자, 맛있는 거 준비해 왔습니다. 이거 먹고 하세요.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가쁩니다, 여러분. 곁길로 가게 하자 이거예요. 첫 번째 특징, 사단이 여러분이 부르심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첫 번째 건 유혹과 미혹입니다, 여러분. 그죠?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살살 그 길로 가지 마 하는 겁니다. 이거 통합니까? 안 통합니까? 느헤미야와 같은 이 승리의 사람에게는 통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합니다. 주야로 방비해요. 이 10절에 보니까 유다 사람들은 막 힘이 빠져가지고 우리 건축하지 못할 거다 막 부정적인 얘기 막 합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 11절에 이 유혹과 미혹이 안 통하니까 11절에 어떻게 하냐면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내가 부르심의 자리로 달려 나아가려고 할 때, 뭔가 하려고 할 때에 미혹과 유혹 안 통하면요, 살육하러 달려듭니다, 여러분. 핍박이죠. 사자의 이와 같은 날카로운 이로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는 거예요. 동일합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린 대로 라반과 에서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라반은 유혹하는 존재예요. 에서는 그 핍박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들이 부르심으로 달려나가려고 할 때에 사단은 먼저 여러분을 미혹할 거예요. 미혹. 이거요, 빤히 보고 있으면요, 다 보이는 겁니다. 다 보이는 거. 이게 미혹인지 딱 안다니까요, 여러분. 파수하면 요거 안 통하잖아요. 핍박합니다. 여러분, 쫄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여러분, 누가 이깁니까 결국에는? 에서와 야곱의 싸움에서 누가 이겨요? 야곱이 이깁니다, 여러분. 여기 산발랏과 도비야 vs 느헤미야, 누가 이깁니까? 느헤미야가 이깁니다, 여러분. 느헤미야가. 여러분, 오늘 승리의 날이에요. 사단은 여러분들의 부르심의 자리를 나가지 못하게 만들고 계속해서 압박하고 으개고 무너뜨리고 미혹하고 핍박하고 이겁니다. 낙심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출애굽기 한번 외쳐보고 마칩시다, 여러분. 출애굽기 17장 한번 가보세요. 요걸 읽을 때 믿음으로 읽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죠? 믿음으로. 여러분, 지금 여호수아 강해가 우리 이 교회 가운데 풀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죠? 이 여호수아가 가장 먼저 빛났던 시간이라 할 수가 있어요. 아말렉을 도말하는 여호수아. 그죠?
요거 한번 8절부터 16절까지 우리가 읽는데, 여러분 아말렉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어떻게 한다고요? 요거 아말렉이라는 이름이 들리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고함이라도 지르세요. <laughs> 아! 막 <laughs> 그죠? 연습 안 해봐도 되나? 일단 <laughs> 한번 두드려 보는 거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아말렉. 예, 죄송합니다. 나도 마이크 떼고 해야 되겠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8절부터 16절까지 우리 믿음으로 오늘 나의 삶에 계속해서 무너뜨리려 하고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향해 달려나가는데 계속 발목 잡았던 평생의 대적이 오늘 이 아말렉과 같이 도말될 것이다. 요 믿음으로 우리 한번 8절부터 16절까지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이기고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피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박수로. 여러분, 이 말씀에 힘이 있죠. 하나님이 대대로 이 아말렉과 싸우기로 결정을 하셨고요. 이때 제가 이렇게 이 원어로 촘촘하게 살펴보면 야훼라는 단어의 축약형을 쓰고 그 다음에 이 니시라는 단어에서 키세라는 이 보좌라는 이 단어를 축약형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자기의 이름 야훼라는 이름을 걸고 내지는 자신의 보좌를 걸고 이 뜻입니다. 여러분, 나는 나의 이름을 걸고 나의 보좌를 걸고 아말렉과 싸울 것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축약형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싸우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우리가 남았어요. 우리가 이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이요, 이 앞에 있는 장애물들에 굴복하지 않고 나아가기로 결정하는 일만 남은 거예요. 여러분, 싸움은 거기에서 결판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이미 자신의 이름과 보좌를 걸고 싸우기로 결정했습니다. 여러분, 사단의 이름을 도말해버리기로 결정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입니다. 우리. 그래, 내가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위해서 나아가려고 할 때에 앞에 있는 방해물, 나 오늘 이걸 완전히 도말해버릴래. 결정하는 시간인 거예요. 결정하는 시간. 그죠? 여러분, 이 땅, 특별히 이걸 공동체가 함께 읽는 이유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걸 같이 읽으면 좋겠지만 이 날에는 특별히 공동체가 함께 읽어요. 왜 그렇습니까? 이 땅과 민족을 향한, 이 공동체를 향한 사단의 결정이 무너지는 날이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것을 민족에게, 이 민족에게 적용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 교회에 또 적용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공동체입니다, 공동체. 그죠? 이 한국 교회가 다 같이 부림절에 모여 이 땅을 향한 사단의 결정을 파쇄하고, 그죠? 그날에 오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죠? 이 땅과 이 민족을 향한 사단의 패배를 믿음으로 취하는 날이 바로 오늘인 거예요, 여러분. 아멘. 그래서 오늘 그러한 기도들로 우리가 좀 이렇게 채워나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기도하기 전에 우리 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이 찬양 한번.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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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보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울 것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하여 주사 그들도 참기를 얻으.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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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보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3절 합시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할렐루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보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 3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할렐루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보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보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러 문 앞에 기다려서 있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우리 한번 한 가지 한번 기도합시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 여태까지 내 삶을 괴롭히고, 여태까지 우리의 삶을 괴롭히고, 우리의 가정을 괴롭히고, 우리의 발목을 잡고 우리의 삶을 으깨 놨던 모든 사단의 계략과 이 책략이 무너졌음을 선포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당할 그 괴로움이 저 사단과 원수 졸개들의 괴로움으로 바뀔 것을 이 시간 선포합니다.
아멘.
나에게 있었던 모든 질병, 관계, 가난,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역전이 임할지어다 하고, 주여, 우리가 천성을 향하여 앞으로 전진하겠으니 오셔서 하나님이 역전의 날 우리 가운데 새로운 은혜, 새로운 영광으로 입히셔서 뒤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앞으로 앞으로 전진하는 우리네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번 하나님 역전을 선포합니다. 주님, 오늘 밤에 역전을 선포합니다 하고 다시 한번 주여 부르며 기도하며 나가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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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하나님, 역전의 하나님, 하나님 이날 이 역전의 날에 주님의 이름을 노래하며 주의 이름을 외칩니다. 가세 하나님, 잇사갈의 하나님, 하나님 군대의 추격을 받았지만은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는 갓지파와 같이 하나님 우리의 삶에 힘있는 돌파 하나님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지어다. 하나님 나라가 임할지어다.
Yes! 아멘, 아멘. 노인남 사슴과 같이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며 뛰어다니며 자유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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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한 번 더 기도합시다. 여러분, 이 부림절에 함께 성경을 읽는 것은 이 부림절의 구원이 개인적 차원을 뛰어넘어 민족적 차원, 공동체 차원으로 풀어지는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모든 묶인 것, 특별히 이 생명수 교회에 묶인 것들, 그죠? 저희가 뭐 어떤 이단의 시비들과 이런 어려움들 속에서 이제 묶인 것들이 이제 풀어지는 시간, 이미 풀어졌습니다. 그래서 정말 힘있게 이 생명수 교회 이름이 영광스럽게 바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이 생명수 교회 이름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이 자랑스러운 이름이 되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그렇게 하나님, 오늘 이 역전을 선포한다 하고요. 하나님, 이 생명수 교회 이 공동체에 하나님의 역전이 임하였음을 선포합니다. 또한 우리가 잊지 말고 기도하십시다. 민족적 차원에 지금 묶여있는 것들, 하나님, 이 북한 동포들이 포로된 지 70년입니다. 주님, 저들의 하나님 이 어려움을 이제는 돌아봐 주시고 저들의 묶임을 이제는 풀어 주옵소서. 저들이 당할 저 고통이 저 사단과 저 악한 자들이 당해야 될 고통임을 역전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철조망이 끊어질지어다. 저 쇠사슬이 끊어질지어다 하고 우리 한번 이 공동체 차원으로, 민족적 차원으로 이 부림을 선포하고 예주님 역전케 하십시오. 역전이 나라 가운데 임할지어다. 역전이 교회 가운데 임할지어다. 우리 한번 주여 부르며 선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최고의 하나님이십니다. 주님 최고예요. 주님 놀라우신 분, 주님 위대하신 분.